이번에 루비 가문의 나이아라 아가씨가 또 사고를 쳤다죠?
말해 뭐해요? 버젓이 예약자가 있는 목걸이를 가게에서 생떼를 써서 가져왔대요.
어머 어머, 품위 없게 또 난리를 쳤겠네요.
가게 주인이 허둥지둥 목걸이를 쥐어주고 겨우 진정시켰대요.
아, 가문 위세가 대단하다고 해도 어쩜 그렇게 행동을 함부로 하는지.
루비 공주님 소리가 괜히 나온 게 아니잖아요.
쉿, 저기 오네요. 또 난리칠지도 모르니 저쪽으로 피하죠.
당신이 마이어야?
안녕하십니까, 레이디 나이아라.
어? 날 알아?
곧 약혼하게 될 뿐인데 얼굴 정도는 당연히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약혼을 누구 마음대로 하는데?
황금 가문과 루비 가문의 결합으로 그보다 더 확실한 약속은 없지 않습니까?
그건 그래. 나도 알아. 그런데 내 약혼은 그냥 내 약혼이야.
레이디 나이아라께서 가문 대표 자리를 원하신다면 저와 약혼을 하시는 게 여러모로 좋지 않겠습니까?
그건 내가 결정해. 난 황금 가문도 중요하지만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가 더 중요하거든. 당신 없어도 나는 루비 가문의 나이아라니까. 그러니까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 말해봐.
약혼에 대해서 저와 조금 관점이 다르시군요. 하지만 저 없이도 당신이 루비 가문의 나이아라라는 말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레이디 나이아라께 제가 어떤 사람인지 꼭 보여드리고 싶어지는군요. 이런 자리보다는 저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레이디 나이아라? 제게 시간을 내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요? 알겠어. 한번 시간을 내볼게. 어떤 사람인지 보여준다는 말이 시장에서 물건이라도 산더미처럼 사주겠다는 거야? 아, 어쩌지. 난 시장에서 뭘 안 사는데.
원하신다면 시장을 통째로 사드릴 수도 있지만 지금 그걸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레이디 나이아라.
그럼?
시장 상인연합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뭐, 들어는 봤어. 그런데?
제가 그 연합회 대표를 맡았습니다.
아, 연합회의 대표? 대체 뭐라는데?
이제부터 보여드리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마이어님.
며칠 전 말씀하신 수도 관련 불편사항이 모두 해결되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그게 벌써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어님.
뭐려? 여러분께서 생업에 종사하시는데 최대한 도움을 드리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불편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말씀하십시오.
<laughs> 황금 가문도 별거 없네. 시장 상인들에게 굽신거려야 얻어지는 돈이라니.
나이젤 공은 레이디 나이아라께 가업에 대해서 가르침을 주지 않으신 모양이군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정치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이 건방진 인간이네. 지금 감히 나한테, 정치의 신이라고 불리는 나이젤의 딸한테 정치가 뭐라고 생각하냐고? <laughs> 그딴 걸 나한테 묻고 싶으면 네가 먼저 똑바로 말해야지. 내가 말했지? 네가 어떤 인간인지 보이라고. 넌 지금 나한테 아무것도 보여준 게 없어. 그런데 이젠 날 가르치려 들기까지 해? 루비 가문이 원로원에서 단 한 번도 제외된 적 없다. 이게 무슨 뜻인지 제대로 이해하는 거 맞아?
이해합니다. 정치와 권력의 생리에 대한 파악을 본능처럼 하는 그런 가문이라는 뜻이죠. 완벽한 황금 가문에 딱 어울리는 그런 가문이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걸 네가 판단할 주제가 된다.
저는 황금 가문의 마이어니까요. 레이디 나이아라.
황금 가문이 그렇게 대단하다 이거지?
이 정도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가문이지요.
그럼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볼까? 거기 나! 아까부터 거슬렸어.
아, 뭐, 뭐, 뭐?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널 좀 두드려 패야 내 속이 풀리겠어.
아이고, 아우, 나 죽네! <laughs>
아이고, 엄살이 어마어마하네.
감히 레이디와 맞서 싸운 주제에 패배까지 하고 부끄러움마저 모르는 한심한 분이군요.
귀족들이라 이거지? 응? 아주 막 나가는구만.
아까부터 당신이 이 사람 저 사람 주머니를 기웃거리는 걸 모른 척 해줘야 합니까? 음, 나는 전혀 그럴 마음이 안 듭니다. 레이디를 존중할 줄 모르는 그 태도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여기! 이분 연행하십시오. 시민들의 주머니를 노리는 위험한 사람입니다. 어떠셨습니까, 레이디 나이아라? 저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되셨습니까?
그래. 생각보다 눈치도 있고 힘을 가진 남자네.
제가 당신과 약혼할 자격이 있습니까?
글쎄, 황금 가문의 마이어가 같이 있다는 건 이제 조금 알겠는데 내 약혼자로는 어떤지 잘 모르겠네.
레이디 나이아라께서 얼마 전 유명한 보석장인의 목걸이를 구입하셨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아, 그거? 겨우 목걸이 하나 때문에 한동안 남의 입에 열심히 오르내렸지. 근데 그건 왜?
그 목걸이를 갖기 위해 힘든 감정 소모 과정을 겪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뭐?
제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레이디 나이아라. 그런 과정 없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제가 바로 갖게 해드리겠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라도. 레이디께 드리는 제 구혼이 마음에 드십니까?
그 낯간지러운 말투 좀 어떻게 할 수 없어?
레이디 나이아라께서 불편하시다면 이렇게 얘기하면 괜찮을까?
좀 낫네. 황금 가문의 마이어. 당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물론 당신의 가문을 포함해서 말이야. 약혼은 계획대로 진행하는 게 좋겠어. 하지만 약혼하고도 두고 볼 거야. 쭉.
쭉 그 기대를 만족시켜주지. 루비 가문의 레이디 나이아라.